안녕하세요. 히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트로트 역사의 한 획을 그은 한국 가요계의 역사적 인물들인 슈퍼스타 나훈아님, 남진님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합니다. 편의를 위해서 영상에서는 님을 빼고 언급하도록 할게요. 남진과 나훈아는 1960년대, 70년대 한국 대중음악계의 최고 라이벌이고 아직까지 그 라이벌 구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가요계에 살아있는 전설들이죠. 사실 저도 그렇지만 요즘 세대들이 트로트에 익숙한 세대들은 아닙니다. 하지만 남진과 나훈아라는 이름을 모르는 사람들은 거의 없죠. 아무리 모른다고 해도 그분들의 히트곡 몇 곡쯤은 모두 알고 있거나 들어는 봤을 겁니다. 약 반세기가 지났음에도 현재 세대들이 남진 나훈아라는 이름과 노래를 알 정도니까 얼마나 대단한 가수들이었나라는 부분이 더 현실적으로 와닿는 것 같아요. 특히 최근에 트로트 붐이 일어나면서 남진 나훈아라는 인물들에 대해 궁금한 요즘 세대들도 있고 그때 그 시절을 회상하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테니 오늘의 영상 흥미롭게 봐주세요. 남진과 나훈아, 나훈아와 남진. 이 두 사람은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면 다른 한 사람의 이름이 자동으로 따라올 만큼 엄청난 라이벌이었습니다. 미디어에서는 너도 나도 이 둘의 라이벌 구도에 초점을 맞췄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워낙 상반된 특징과 매력을 가졌기 때문이에요. 먼저 나이가 조금 더 많은 남진에 대해서 살펴보자면요. 남진은 목포 출신으로 1946년생으로 국회의원을 역임했던 부친의 차남으로 태어났습니다. 부친은 목포일보 사장도 역임했기 때문에 남진은 굉장히 부유한 어린 시절을 보냈죠. 반면에 나훈아는 부산 출신으로 1947년생입니다. 부친은 선원이었고 이남 이녀 중 차남으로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나훈아의 나이는 1947년생으로 알려져 있으나 1951년생이라는 설이 있어요. 남진과의 라이벌 구도를 위해 일부러 나이를 올렸다는 이야기도 있고 호적에 늦게 올렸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진실은 나훈아만 알고 있겠죠? 이 두 사람의 음악 스타일도 굉장히 상반된 모습을 보였는데요. 남진의 우상은 팝가수 엘비스 프레슬리였습니다. 그래서 남진의 음악은 엘비스 프레슬리의 영향을 받아서 비교적 경쾌한 트로트 곡을 불렀으며 창법도 시원시원한 중저음에 보컬이 돋보이는 창법을 구사했어요. 울려고 내가 왔나, 가슴 아프게 등등의 히트곡이 무수히 많지만 대표적인 남진의 히트곡을 보면 마음이 고와야지, 님과 함께, 그대여 변치마오 등 경쾌하고 긍정적인 느낌의 음악이 주를 이룹니다. 특히 마음이 고와야지는 팝과 트로트를 접목시킨 노래로 평가받고 있으며 님과 함께는 라틴 스타일의 곡으로 당시 새마을 운동의 모토와 일맥상통해서 엄청난 대중적인 인기를 누리며 시간이 지나도 꾸준히 사랑받는 메가히트곡이 되었죠. 이렇게 남진은 여러 곡들이 연속적으로 히트를 치며 70년대 가수왕은 물론이고 한국의 엘비스 프레슬리로 거듭났습니다. 남진은 최고의 전성기 때 음악뿐만이 아니라 귀족적인 외모로 영화계에도 진출했는데요. 약 60편의 영화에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잠깐의 휴식기가 있었지만 내 영혼의 히로인, 둥지, 저리가, 나야나 등을 발표하며 레전드 가수의 건재함을 과시했죠. 이후에도 지금까지 끊임없이 팬들과 소통하고 까마득한 어린 후배들과 함께 음원을 발표하며 방송이나 행사 등 다양한 활동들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편안하고 대중적인 이미지를 추구하는 것이죠. 이와는 반대로 나훈아는 남진과는 다른 음악 스타일을 보여주었는데요. 나훈아의 특유의 꺾기 창법과 간드러지는 목소리, 그리고 한이 서린 애절한 노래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사랑은 눈물의 씨앗, 머나먼 고향, 고향역, 물레방아 도는데 등의 노래는 고향을 떠나 일하는 이들, 타국에서 향수병에 지쳐있던 이들의 심금을 울린 곡들이기도 합니다. 도시적이고 흔쾌한 노래를 주로 부른 남진과는 대조적인 노래의 분위기들이죠. 또 다른 점이 있다면 나훈아는 싱어송라이터라는 점인데요. 굉장히 많은 곡들을 작사, 작곡하며 히트시켰는데 작사나 작곡을 한 곡들이 무려 800곡 이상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을 그린 노래 홍시, 남자의 일생을 그린 노래 사내, 이별에 대한 노래 영영 갈무리 등 슬프고 서정적인 노래들로 끊임없이 히트곡을 만들어냈습니다. 휴식기를 거치고 방송에 복귀한 남진과는 다르게 나훈아는 방송에는 거의 출연하지 않고 콘서트에 집중했어요. 다른 활동들을 자제하며 신비주의 전략을 고수했는데 이 전략은 나훈아의 몸값을 끊임없이 오르게 했죠. 현재 그는 그야말로 살아있는 전설이 되었습니다. 다른 면으로 생각해본다면 오롯이 음악만으로 소통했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대한민국 어게인 나훈아 비대면 콘서트를 통해서 테스형 등의 신곡을 냈고 나훈아라는 가황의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음악적인 스타일과 지금까지 걸어온 행보도 완전히 달랐지만 이 두 사람의 풍기는 외적인 이미지도 굉장히 달랐는데요.
남진은 도시적이고 귀족적인 분위기의 외모라면 나훈아는 남성적이고 반항미 넘치는 분위기를 풍겼죠. 그래서 팬덤이 완전히 양극화돼서 갈라졌었는데요. 요즘도 댓글로 남진, 나훈아 팬들의 의견 충돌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면 나훈아와 남진 모두 1976년에 결혼을 했고 많은 화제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남진은 당시 윤복희와의 결혼으로, 나훈아는 김지미와의 결혼으로 큰 화제가 되었죠. 두 사람 모두 이 결혼이 해피엔딩이 아니었다는 것도 공통점이고요. 남진과 나훈아, 나훈아와 남진. 이 두 사람은 현재 서로 다른 길에서 서로의 건재함을 알리고 있습니다. 남진은 대중가수는 대중과 호흡해야 한다는 가치관 아래에서 활동하고 있고, 나훈아는 스타는 저 하늘의 별과 같아야 한다는 가치관 아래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사람이 걸어가는 방향이 완전히 달라지게 된 것 같아요. 이것은 누가 우월하다라는 문제가 아니라 서로의 지향점이 다른 문제예요. 남진과 나훈아는 처음부터 끝까지 반대되는 모습들이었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레전드 스타로서 대중가요의 발전에 기여했고 반세기가 지났지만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두 사람의 노래를 사랑하고 즐겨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 더 우월하다기보다는 각자의 취향 차이가 아닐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스타일을 더 좋아하시나요? 오늘 영상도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